머리하러 왔어요.
그래요?
이게 기대하는 거 이게.
응?
먹는?
Seoul Station, final destination of this train. Please.
더블 불고기.
뭔가 1% 부족해 보이는 햄버거. 소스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맛있어. 저희 집은 이렇게 케첩을 햄버거에 뿌려 먹어요. 저희는 지금 서울역에서 택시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피부과 가려고 지하철을 탔는데 언니만 믿고 따라왔다가 반대로 탔어요. 지금 좀 늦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더움 진짜로. 벌써 땀이. 그리고 여러분, 저 머리 미용실 가서 머리 했는데 망했어요. 아니, 앞머리를 왜 이렇게 만들어준 거야? 영, 영.
피부과 갔다 올게요. 짠, 언니가 사준 샌들. 아, 그리고 어제 네일도 했어요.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앞머리 어떡해. 귀여워. 비 미쳤어요, 갑자기. 우산 작은 거 가져왔는데. 짠! 떡볶이 시켰어요. 나가서 먹으려다가 포기하고 집에 와서 배달을 시켰습니다. 어묵이랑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랑 쿨피스. 짠! 짠! 영롱. 맛있어. 지나가다가 발견한 와인 아울렛이에요. 와인 픽스? 요즘 한국에는 이런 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헉, 한국에도 와인이 이렇게 많다니. 가격도 괜찮음. 오, 좋은데? 비 미쳤다. 이제 이마트로 갈 건데요. 진짜 비 너무너무 많이 옴. 이제 이마트로 한번 가볼게요. 예쁜 편집샵 진짜 많죠. 와인도 팔고. 근데 진짜 웃긴 거. 저 호주의 2불짜리 팬케이크 여기에 10,000원에 파는 거 너무 웃겨요. 짠. 너무 귀엽다. 복숭아를 사왔습니다. 짠. 이거에 얼마였지? 1원 정도. 12,000원인가 15,000원인가. 싸지 않군요, 한국도. 아몬드 종류별로 3개 샀습니다. 3개에 9,900원 행사하고 있어서 3개 샀어요. 너무 예쁜 복숭아. 약간 물고기인데 살짝 간단한 그런 느낌.
아, 더워. 저는 지금 미용실 왔어요. 어떤 방? 미용실 도착했는데 염색하러 가려고요. 머리가 이래가지고 제주도 가기 전에 염색하고 가려고 합니다. 짠! 까망으로 톤다운 했어요. 까망은 아니고 위에 뿌리 자랐을 때 티 안 나는 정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드라이도 엄청 열심히 해주셨어요. 그나마 머리가 볼만해졌군요. 아, 근데 파마 진짜 잘못해서 밑에 완전 다 상하고 머리를 진짜 이만큼 자르고 파마했는데 밑에 상해서 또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언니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짜란!
반대로야. 이렇게. 짠! 언니가 flex 해준 컵, 아주 귀여운 컵을 샀답니다. 여기는 폴라앳홈입니다. 원래 가려던 카페가 문 닫아서 길 가다가 보이는 곳에 왔어요. 짠! 호주식 카페인 것 같은 느낌? 롱블랙을 시켰습니다. 아롱. 새 컵.
자, 이 와인은요.
있어.
다 해놨어야지. 그거 개인 접시 줄게.
김치볶음밥과 <laughs> 무슨 조화야? 띠용.
나도 와봤다, 런던 베이글. 안녕.